경찰서에 들으셨네.
운동하고 먹는 짬뽕.
분량 뭐야?
언니랑 하나만 먹을게요. 오, 잘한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슬로우 켈리가 가장 맛있어요. 아, 안 돼. 좀 고민해보겠습니다. 하지 않을 것 같고 별로 안 끌려요. 왔습니다. 운동을 하러. 제가 방금 헬스를 마치고 집에 왔는데요. 이제 평소랑 똑같이 엘리베이터로 내려가지고 비밀번호를 눌렀거든요. 근데 진짜 뭔가 묘하게 엘리베이터로 내리는데 그냥 똑같았거든요. 근데 진짜 뭔가 진짜 살짝 어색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기분 탓인가 이러면서 막 가가지고 비밀번호를 눌렀는데 진짜 묘하게 비밀번호 누르는 그 키패드 소리가 좀 다른 거예요. 우리 집은 띡띡띡띡 이거면 그 집은 뭔가 살짝 두꺼웠어. 띡띡띡띡 이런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뭐지? 하고 이렇게 이렇게 위를 봤는데 제가 다른 층수에 내려가지고 비밀번호를 누르고 있었던 거예요. 벌써 이런 일이 지금 두 번째거든요. 정신 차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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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는 소금빵 집이 있다 그래가지고 아침부터 소금빵 나오자마자 오픈런 했습니다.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레이어를 숨겨서 이제 리무브 사인 있죠?
오늘은 오빠가 대전에 와주기로 했는 날이라서 제가 대전역으로 왔거든요. 근데 여기 오는 길에 꿈돌이 한 7번 본 것 같아요. 이제 꿈돌 라이팅 장난 아니고요. 이제는 꿈돌이가 솔직히 예뻐 보여요.
니 꿈돌이 살인마다. 그만해라.
와, 꿈돌이 진짜 많아. 심지어 꿈돌이 팝업 전시야.
헐, 맞네, 꿈돌이.
가지고 또 장화. 왜 사람이 한 명도 없지? 어때?
고소한 것도 있고 매운 것도 있고 신맛도 있고.
어. 시큼한 거의 정도가 어떻게 돼?
처음에는 딱 들어올 때 신맛 느껴지는데 그 뒤로는 별로 안 느껴지더라. 내가 봤을 때 니 국물 먹지 말고 이런 거 위주로 먹어.
어.
건더기로 먹어.
어. 먹을 줄 알아야지, 이런 거.
신맛 최적화 맛이야.
먹을 줄 알아야지. 이게 뭐지? 이게 오징어인가?
잘 가.
오징어야.
<laughs> 오징어야.
맛있는데?
근데 니 왜 교육이 안 당했어?
응? 차가워. 카페 갔다 갈 것 같아.
카페 갔다 하자.
잘 먹었습니다. 맛있음.
이거 진짜 맛있는데 방금 사장님이 금방 나온 거 주시겠다 해가지고 새거 나온 걸로 받아가겠습니다. 응? <laughs> 안녕하세요. 각도가 좀 웃기지만 사람이 너무 많이 있어서 이렇게밖에 못 찍어. 저는 대구 가려고 지금 대전역에 와 있고 대구 가자마자 승지 만나서 막창을 먹을 예정입니다. 혹시 가다가 비 많이 오거나 이러면 또 중간에 멈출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게 좀 걱정이 되지만 뭐 잘 가겠죠. 저 이제 동대구역 도착해서 밥을 먹으러 가고 있고요. 저 오다가 번호 따였어요. 그치만 남자친구 있다고 해버렸어요.
나 얘랑 먹으란다.
네. 바로 인하되는 거가.
야, 니 내가 맞으면 어쩌라고? 어? 어. 야, 너무 고맙다. 진짜 보고 이거 보내. 이번 주 꺾으면 재미없어서 안 봤거든. 재밌겠다.
재밌어. 이거 진짜 시간 후루룩 간디. 야, 이게 그거지?
어? 아니, 이거.
이게 이거다.
야! 가볍게 장소 맞지?
감사합니다. 이거 시키려고 했는데 고민하다가 안 시켰거든. 고마워. 나 이 불맛이 너무 좋아.
나름 괜찮지 않아? 한 개 더 있어.
진짜 택도 없다.
한 개 더 있어.
택도 없어. 아니 왜 이렇게 멍이 근데 양쪽에.
양쪽으로 이렇게 밀어가지고.
캐리어?
응. 괜찮지 않아 언니? 티 안 나잖아.
아, 책 추천해줘 그랬더니 책 안 읽고 싶어졌어 나.
<laughs> 그래서 하나하나 찾아보자. 찾아.
아 잠깐만 1층부터 보자. 1층. 아 1층 A관. 1층 A관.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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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 얘는 3층이네.
<laughs> 이거 씨. 이렇게 교황님 얼굴에다가 이렇게 쓰레기 투척해놔야 돼? 공깃밥. 곱빼기.
곱빼기? 이게 9,000원. 곱빼기 10,000원? 아 근데 생각보다 괜찮았는데 손님 때까지 하는 거 너무 약은 거 아니야?
나 원래 퇴근할 생각이었어. 저 이제 집 가요. 비 오는데 우산도 안 들고 와. 교통카드도 안 들고 와. 양말도 안 신어서 크록스 신어. 아, 비 좀 온다.
아, 안 온대, 안 온대?
그래?
다들 우산 접는데?
날씨 너무 좋고요. 저희는 지금 할머니 집에 갈 거예요. 와, 진짜 덥다. 고민이 있는데요. 얼굴이 너무 잘 빨개져요. 그냥 너무 웃겨도 빨개지고, 너무 열받아도 빨개지고, 뭐 해도 빨개지고, 뭐 해도 빨개지고, 쑥스러워도 빨개지고.
상품을 선택해 주세요.
저 톨 아메리카노 다음이 빅 아메리카노예요?
영수증을 발행하시겠습니까?
엄청 맛있어요. 약간 메가커피 같은 느낌?
오늘이 복이다.
오늘 복이야?
응.
그럼 닭 잘 먹었네.
저복,
초복? 뭐야, 딱 맞게 왔네.
저복이래.
앞에 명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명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름답고 미세 사라질 수 있나. 신기하다.
먹을 수 있죠?
그럼요.
먹을 수 있죠?
생각보다 별로 없는구만.